왜?
뭐하긴 뭘 합류. 집 현관에다 CCTV 설치하게요.
무슨 갑자기 집 앞에 CCTV 설치야.
미리미리 준비해야죠.
무슨 준비를 해?
보안을 준비해야죠. 지금 통신사도 털리고 쿠팡도 털리고 모바일 게임으로 내 지갑도 털리고. 아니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집도 털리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놔야죠. 이 오캠 스마트 무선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설치부터 세팅까지 그냥 싹 다 올인원이요. 물가는 오르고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금값은 오르고 해서 그렇다고 뭐 비트코인을 할 거요? 아, 비트코인도 처음에 털렸지.
오빠 좀 하지 마.
비트코인을 할 거요. 믿을 수 있는 거는 오캠 스마트 무선 카메라밖에 없이요. 이거 하나 사면 카메라 들어있고 충전선 들어있고 자석 거치대, 이건 이제 껴가지고 철문에 바로 달면 됩요. 이렇게.
오빠 카메라가 아니라 손잡이로 돌리면 편하잖아.
아, 맞다. 이거 손잡이가 헛도는디?
보상을 해.
맞네요.
왜 저래?
이거는 철문 아닌 데다가 이걸로 고정해서, 그리고 사용 가이드 설명서, 메모리 카드 32기가, 카메라 충전할 때 쓰는 보조 배터리 거치대.
뭐야, 이거 카메라 충전하면서 해야 되는 거였어?
이거 한번 완충하면 3개월을 씀유.
오,
그리고 4시간이면 완충됨유.
빠르네요.
부착 양면 스티커가 있는데 또 이렇게 섬세하게 마그네틱 스티커를 챙겨줍유.
좋네요.
보슈 보조 배터리 그냥 아주 딱이요. 쏙 들어감유.
딱이네요.
상태 표시등이랑 야간등, 밑에가 적외선 램프, 카메라 렌즈, 여기 마이크, 여기가 동작 감지 센서, 여기가 또 감각 센서, 전원, 초기화 버튼, 메모리 카드 넣는데 스피커 있을 게 다 이슈. 설치부터 어플 세팅까지 초간단해서 진짜 이거 우리 아빠도 할 수 있는 수준이요. 어플 오캠 설치하고 다 됐어. 뭐 벌써 반 이상 한 거요. 어플 설치해서 1847 로그인해서 카메라 QR 입력하고 키고 비밀번호 입력하고 여기 스캐너 이거 스캔하고
무선 네트워크 연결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다 한글로 설명을 해줍유. 이 현관 확인 잘 나옴유. 아주
<laughs> 돌았니?
중치까지 다 나오고슈.
왜 저래?
설정 끝나면은 바로 사용 시작. 나 USB 카드 놔야지. 내가 USB 카드 안 넣어도 되는 것 같던데? 내가 쓸까? 이게 또 와이파이가 안 되면은 블랙박스 모드도 있고, 이벤트 발생한 30초 영상은 클라우드에서 3일 동안 보관을 해줌유. 공짜로 생활방수도 됨유. 캡 보슈 아주 단단하게 돼 있는 게 생활방수.
어차피 물 닿을 일 없이야.
밖에서 쓰는 사람들이요. 설치하고 없유.
그래요?
따라와야죠. 햇빛 잘 보이죠?
3개월 후에 배터리 다 달면은 이렇게 충전하면 됩니다.
뭐해, 오빠?
CCTV 어플이 재밌어서요. 불도 켤 수 있고 밖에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카메라 통화로 땡 사람이랑 통화할 수도 있고 밖에 소리도 울릴 수 있고 불도 켤 수 있고 적외선 모드, 뭐 스마트 모드, LED 모드 다 할 수 있고 감지 영역 설정이라고 다 체크할 수도 있어. 이렇게 사람 프레임으로 하면 사람 지나가는 것만 체크할 수도 있고, 이거 설치하면서 찍은 건데 메모리 카드에도 저장이 되고 클라우드에도 저장이 되고 녹화가 진짜 알차게 다 됩니다. 이제 안심할 수 있을 듯요.
그래요?